네, 그리고 지금 최문순 도정이 이제 10년을 이어오고 있으면서 벌써 레임덕이 시작됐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상황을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그 전에 강원도의회는 항상 보수 중심이었습니다. 민선 7기가 출범하면서 3선의 민주당 지사, 그리고 도의회는 압도적 다수의 여당.
개인의 정치적인 역량을 으로 헤쳐나가야 되는데 사실 정치적 야망이나 욕심을 조금 덜 드러내시고 있어요.
음, 음,
레임덕을 분명히 가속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것들이.
음,
법조계가 아닌 강원도민을 대표해서 있는
어,
네네.
자리로 다소 좀 적극적인 이미지는 부족하지 않는가라는 게 국민들의 생각인 것 같고.
음, 예,
알펜시아 매각 문제.
네.
네네.
지구 반대편에 있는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가 평창의 알펜시아를 인수한다? 강원도가 이런 것들을 몰랐을까요? 저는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라든지 그거에 따르는 여러 가지 SOC들을 도입이 된 건 이미 투표 때 다 반영이 됐어요.
저는 세지 않습니다.
네.
마지막 반환점 돈 최문순 도정과 필요한 때.
Life's a race. Whip, whip. Your time is ticking. Life is short, and life's a race.
네, 날이 갈수록 진화하는 강원 기자회견, 지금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계신데요. 오늘도 뉴페이스가 오셨습니다.
아,
강원일보의 최기영 기자님.
네.
네, 정치부 에이스라고 지금 정치부 핸섬 기자라는 닉네임을 딱 달고 오셨어요.
네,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네, 박수 한번 할까요?
뭐 핸섬 기자 그리고 아까 정치 베이스라고 <laughs> 소개시켜
네.
음, 음,
주셨는데 뭐 제 의중은 전혀 반영된 거 아니니까 저희 사무실에 보시는 시청자분들 오해, 저희 사무실에서 특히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어.
핸섬 기자보다 핸섭 기자 어떨까요?
핸섬.
Put your hands up.
아, 그
<laughs> 하여튼 Put your hands up 분위기
네네.
얘기구나.
좀 제가 좀 띄울 수 있도록
음,
네네.
노력 많이 해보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음,
변호사님도 이렇게 뉴페이스 보신 건 처음이시잖아요.
네, 저 또 바로 맞은편에 또
어떠세요?
음.
뉴페이스 오신 거는 처음인데요. 항상 우리 강원 기자회견에서는 뉴페이스 부를 때 저를 빼요. <laughs> 제가 빠지고 <laughs> 자꾸 저리 들어오시니까 제가 살짝 뉴페이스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있었는데
아, 음,
네네.
또 핸섬 기자님 오시니까 그 마음이 또 눈 녹듯 다 사라지는 것 같고 취재 요정님께는 좀 죄송합니다만 자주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예. <laughs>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올해로 지금 민선 측이 3년 차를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최문순 호가 잘 순항하고 있는지를 좀 점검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정치부 에이스 기자님을 모신 건데요.
네, 네,
저희가 수치로 평가하는 게 좀 어렵긴 하지만 좀 색다르게 별점으로 지금 최문순 호를 중간 점검을, 중간 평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어, 음,
먼저 변호사님께서 이 강원도민의 입장에서 5점 만점에 몇 점
네.
음,
주고 싶으세요?
네, 저는 이제 법조계가 아닌 강원도민을 대표해서 있는
어,
네네.
자리로 보이는데요. 도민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최근에 전국 시도지사 공약 이행률을 평가를 했는데 강원도의 공약 이행 완료율이 14.1%로 전국 최하위다.
예. 예.
네네.
좀 안타까운 소식이고요.
음.
그리고 78개 공약 중에서 11개만 이행이 완료됐다. 이제 지금 계속 추진 중이다라는 부분에서 좀 부정적인 평가를 내놓은 것을 봤고요.
네. 예. 음.
도민 입장에서 좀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강원도민은 최문순 지사에 대해서 좀 대중적이고 서민적인 이미지를 이제 도민들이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재명 지사나 박원순 서울시장에 비해서는 다소 좀 적극적인 이미지는 부족하지 않는가라는 게 도민들의 생각인 것 같고, 그래도 삼선까지 한 도지사를 또 공약 이행률만으로 평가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음. 예. 음. 예.
왜냐하면 이제 실제로 지금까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도 잘 성공적으로 치렀고 또 강릉 복선 전철 같은 SOC 사업도 잘 마무리를 했고요.
음.
다만 이제 최문순 지사가 삼선에 들어오면서 계속 동해안에 대형 산불 났죠.
음.
또 코로나19 터졌죠. 이게 잘 이뤄놓은 대북 관계가 또 대북 관계 경색되고 해서
예.
네.
이런 악재가 계속 겹치다 보니까 최 지사가 좀 운신의 폭이 좁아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저는 일단은 좀 별점은 좀 넉넉하게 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왜냐하면 이게 제가 별님이라서도 별에 좀
네.
아.
편이라서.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우리 코로나19 터지면서 최 지사님께서 이 감자 판매도 또 성과를 이루시고 또 최근에 아스파라거스 판매도 또 신경을 쓰셨던 것으로 보이고 남은 기간 더 열심히 해주시라는 취지에서 네,
예. 음. 음. 네. 응원하는 취지에서?
네.
저는 5점 만점에 4점을 드리고 싶어요.
아.
오, 네네.
거기서 1점을 뺀 건 제가 이제 춘천에 2009년도에 왔는데 그때부터 레고랜드 이제 한다고 막
네.
아.
말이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이제 문을 못 열고 또 이제 평창 알펜시아 매각건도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이고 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도민 입장에서는 좀 아쉽다라고 해서 별점 하나를 뺐습니다.
어. 예. 음. 네. 음.
그러나 저는 최문순 지사님께서 잘 하고 계셨고
네.
음.
앞으로도 잘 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상당히 우호적인 평가를 또.
네, 화이팅!
네네.
화이팅!
<laughs>
<laughs>
선배님께서는 좀 어떠세요? 이런 평가들이 최문순 지사 귀에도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제 생각입니다만 지사님이 이제 우리 방송 보시겠죠?
네.
네.
보거나 우리가 작심 비판을 해도 상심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돈키호테 같은 면모가 좀 있으셔서
예.
네.
일희일비하지 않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마 전혀 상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저는 결정적인 장면 두 가지를 꼽고 싶어요. 그러니까 먼저 잠깐 말씀하셨지만 알펜시아 매각 문제.
네. 네.
네네.
굉장히 사실 상징적인 장면이 있었어요.
음.
지난 1월에 M 컨소시엄,
네. 뭐 투자가 다 된 것처럼 발표했었죠?
맥킨리 컨소시엄하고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네.
호텔에서 8천억의 맥킨리 컨소시엄에서 알펜시아를 사겠다.
음. 예.
그날 협약식이 2시에 급하게 잡혔어요. 그 기자들도 전혀 모르고 있다가 그날
네.
네.
오전에 이제 통보받은 일정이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12시 반까지, 협약이 2시인데 12시 반까지도 맥킨리랑 강원도랑 실무진에서 계속 점심시간까지도 그렇죠.
아, 협약서 문구를 놓고?
계속 협상 줄다리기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계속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당시에 이제 나온 대안이 실사예치금 15억을 내라. 뭐 실사예치금이라는 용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법적으로는 실사예치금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맥킨리가 8천억에 사기 위해서 약속은 했지만 이 정도의 가치가 이게 있느냐를 이제 평창에 와서 보겠다는 건데 그게 30억이 듭니다.
예. 음, 음, 음,
30억이 드니까 15억을 미리 예치 보내라.
음.
자부담을 해라. 한 달 뒤에 이거 못 내서 무산됐습니다. 15억 못 내서.
아, 그 15억을 못 내서 8천억짜리 계약이 틀어졌다?
네네.
이 얘기인가요?
그래서 제가 의심스러워서 컨소시엄 그 기업의 한국 내 사업장을 제가 전화를 다 돌려봤어요.
음. 아,
뭐 엉뚱한 식품업체가 받거나 없는 번호거나 공터라든지 뭐 이런 조금 의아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고, 무엇보다 이 컨소시엄의 본사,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의 본사 사무실을 두고 있어요.
네. 예. 예.
어딘지 아시나요?
아, 뭐 저 페이퍼 컴퍼니 카리브해에 있는 뭐 섬 아니겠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지구 반대편에 있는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가 평창 알펜시아를 인수한다? 강원도가 이런 것들을 몰랐을까요? 저는 다 분명히 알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알펜시아 매각이라는 게 지난 10년 동안 굉장히 강원도정을 압박했던 그런 어떤 과제였던 거예요.
예, 예. 음,
최문순 지사 임기가 마지막 임기입니다. 그래서 성과를 내야 된다.
음, 네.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는 조급증, 강박증 그런 것들이 여실하게 드러낸
음, 결국은 이게 강원도로서도 상당히 대외적으로 신뢰가 추락할 수 있는 아주 그런 장면인 거죠.
네.
망신스럽죠, 사실은.
예.
두 번째 장면은 사실 이제 기대가 큰데 지금 오후에 벌어질 일이에요.
아,
오후에 벌어질 일이고 오늘 오후에 규제자유특구, 3차 규제자유특구가 발표가 됩니다.
네. 예.
강원도가 추진하는 강원 액화수소산업 규제 자유특구 계획이 정부의 3차 규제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 강원도는 6일 규제자유특구위원회가 강원 액화수소산업 규제자유특구를 최종 지정됨에 따라 강원도 액화수소산업이 본격 도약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 정부에서 수소경제로의 전환을 굉장히 강조를 하죠.
네. 네.
이 수소경제에 올라타야 돼, 강원도도.
음, 음.
어떻게든 올라타야 되는데 다른 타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수소와 관련된 기반들을 굉장히 많이 갖추고 있어요. 이 수소경제에 올라타려고 하니까 강원도가 기반이 너무 약한 거야.
인프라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최문순 지사님이 생각하신 게 이제 액화수소로, 지금까지 얘기한 건 기체수소입니다.
음, 네.
네.
액화하는 과정이 조금 더 필요하고 아직 우리나라에 상용화된 기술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어차피 안 될 거면 아무것도 안 하는 액체를 우리가 하자.
그러면 액화수소 산업은 우리나라에서는 일단은 블루오션이에요?
그렇죠. 강원도가 유일하게 이제 오늘 오후에 지정이 되니까 지정이 되면 액화수소를 산업화하는 유일한 지역이 됩니다.
아, 음, 음. 액화수소 산업 규제자유 특구로 선정이 되면 이것들이 강원도의 어떤 미래 먹거리 산업의 인프라도 구축하고 산업 뭐 일자리도 좀 창출할 거고 이런 쪽으로 기대를 모은다.
전략을 잘 짠 거죠. 그러니까 강원도가 경쟁이 어렵다면 아무도 하지 않는 것을 하자라는 판단이 저는 굉장히 주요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예, 예. 음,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이 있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장면을
음, 음.
네.
과거와 미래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볼 때 결정적인 장면으로 꼽고 싶습니다.
아,
그렇다면 선배님은 별점도 매겨보신다면 몇 점을 주고 싶으신가요?
저는 3.5점.
3점.
예, 이유는 수습은 못했지만 개척은 했다 라는 의미로 후하게 드리고 싶어요.
3점. 아, 음, 네.
예.
네.
저는 조금 그 비판적으로 좀 강원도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라든지 그거에 따르는 여러 가지 SOC들을 정비가 되고 강원도의 어떤 좀 발전을 앞당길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이 도입이 된 건 이미 투표 때 다 반영이 됐어요. 그것 때문에 최문순 지사가 사실은 3선에 당선이 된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민선 7기 강원도가 출범할 때 그 전과 다른 점은 뭐였냐면, 그 전에 강원도의회는 항상 보수 중심이었습니다. 근데 민선 7기가 출범하면서 3선의 민주당 지사, 그리고 도의회는 압도적 다수의 여당. 그러니까 강원도가 뭘 하려고 했으면 할 수 있는 여건은 충분히 마련이 돼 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물론 남북관계 문제라든지 코로나19 이슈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강원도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었죠. 이거는 외부적인 어떤 변수라고 치지만 투자를 유치하는 어떤 국제자본의 투자 유치라든지 또 우리 내부적으로 얼마든지 추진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림들에 있어서는 과연 민선 7기 2년 동안 이런 압도적으로 도민들이 지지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강원도정이 그러면 강원도의 발전에 교두보를 지금 잘 쌓고 있느냐, 이런 면에서는 상당히 좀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 개 별점, 세 개로 예, 중간 정도 점수, 5점 만점에 3점 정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3개 별점. 네. 5점 만점에 3점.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최문순 도정이 이제 10년을 이어오고 있으면서 벌써 레임덕이 시작됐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상황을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일단은 우리가 뭐 레임덕이라는 거는 임기가 정해져 있는 민선 단체장들 같은 경우에 차기의 어떤 가능성이 없어질 경우, 우리 대표적인 게 단임제로 돼 있는 대통령이잖아요.
네.
대통령이 5년 임기 중에 임기 중반을 넘어가면 그 다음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인가에 관심이 많은 거지, 지금 현 대통령이 어떤 소신을 가지고 정책을 추진하는 데는 동력을 받기가 좀 어렵죠. 근데 이제 민선자치단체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삼선 단체장들은 연임이 불가하기 때문에 다음에 출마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보통 임기가 이제 한 2년 이하로 남을 경우에는 벌써 차기에 대한 관심들, 이런 것들이 이제 언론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하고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할 얘기가 참 많은데 <laughs> 일단은 박원순 서울시장, 이재명 지사 다음 선거 안 나와요.
<laughs> 네. 음, 어, 음,
레임덕 얘기를 하나요? 박원순의 레임덕, 이재명의 레임덕을. 중요한 건 개인의 정치적 역량인데, 물론 이제 뭐 최문순 지사의 정치적 역량이 떨어진다는 거는 아닙니다만, 지금부터 중요한 건 개인기라고
음, 네. 아,
네.
봅니다. 개인의 정치적인 역량을 으로 헤쳐나가야 되는데, 사실 정치적 야망이나 욕심을 조금 덜 드러내시고 있어요.
음, 음,
레임덕을 분명히 가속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것들이 사실은 민주당의 삼선 도지사의 민주당 입장, 여당 입장에서 보면 굉장한 정치적 자산이거든요.
음. 상당한, 예, 예, 자산이죠.
자신의 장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부각하면서 개인기를 좀 발휘해 주셔야 될 시점이 온 것으로 저는 일단 보고 있고요.
음, 음, 예. 근데 궁금한 건 그래서 차기 강원도지사 후보군 꼽아보시죠.
뻔해서 사실 그때 그렇죠.
어, 네.
뭐 홍남기 부총리님 같은 경우에 굉장히 거물급이죠.
민주당 쪽에서는 지금 이제 홍남기, 또 육동한 전 강원연구원장,
육동한 전 강원연구원장도 거론이 되고요. 뭐 한번 하셨지만 이광재 의원님 같은 경우에도
이광재 의원도 또 뭐 원주시장 같은 경우도 원창묵 원주시장도 뭐 계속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자천타천은 아직 2년 남았기 때문에 사람 많이 언급하는 게 좋습니다.
네.
<laughs> 뭐 야당 같은 경우에는
예.
네.
김진태 의원 같은 경우에 이번에 선거 끝나고 캠프 해단식 하시면서 언뜻 도지사 한번 해볼까?
아, 네. 네.
뭐 이런 말씀 하셨다는 얘기가
아하.
아.
있어요. 뭐 제가 직접 들은 현장이 있지 않았지만 그런 얘기를 하셨다는 얘기가 있고, 또 염동열 의원이 뛰고 있으시다.
본인 또 뭐 의중이 있는 거. 네. 예. 음, 예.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야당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인재폭이 의외로 넓지 않아서 또 신인을 과감하게 기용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또 전에 도지사 출마했던 정창수 전 한국관광공사 사장, 또 뭐 지난번에 강릉 선거구에 공천받았던 홍윤식 전 행정자치부 장관인가요?
예.
그분들도 거론은 되던데, 근데 뭐 아직 2년 남았으니까 이거는 뭐 정치라는 게 보통 뭐 3달 남기고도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좀 계속 관심 갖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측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최문순 지사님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도 굉장히 친숙하게 다가오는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혹시 도청 출입 기자로서 최문순 기자님과 이렇게 대면을 해서 만났을 때 좀, 아니, 최문순 지사님과 대면을 했을 때 좀 다 이거는 나만 알지 하는 <laughs> 것들
최문순 기자님? <laughs>
네.
있으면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분 굉장히 예전에 기자 시절에 유명했던 게 이제 카메라 출동으로 굉장히 유명한 기자.
그렇죠.
카메라 출동 잘 모르실 텐데 이게 BGM 아마 깔아주시면 다 아실 거예요.
맞아요. 탐사 보도나 이런 심층 취재에 아주 발군의 실력을 보여줬다.
네.
이런 평가도 많죠.
시사 매거진 2580의 책임 CP도 하셨고요.
네.
사장이실 때 MBC에서 방영된 프로그램들 꼽아보면 뭐 무한도전, 그리고 드라마 주몽, 대장금, 그리고 굳세어라 금순아 뭐 이런 굉장히 유명한 콘텐츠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잘 활용하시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요번에 뭐 감자 특판이라든지 뭐 아스파라거스 뭐
그런 감이 있으신 거죠?
네.
언론사에 계셨던 것들이.
정말 잘 활용하신다라는 느낌 많이 듣고요. 그리고 뭐 기자들 이렇게 뭐 가끔 뵈면 기자들 많이 청취하시고 또 뭐 술잔도 가끔 주시고, 예, 뭐 귀를
최문순 지사가 또 이 주량이 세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laughs> 예, 진짜 세시더라고요.
예, 실제 좀 술자리에서는 좀 어때요?
제가 뭐 굉장히 많이 드시고 잘 드시는데, 예, 잘 드시고 또 워낙 유쾌하시고, 안주를 안 드시더라고요.
예.
근데 <laughs> 불에 구운 고기 잘 안 드시고, 예, 뭐 막국수집이나 이런 데 많이 가시는데 가끔 또 그 사장님이 따로 이렇게 냉면 그릇, 이렇게 큰 그릇에 오이를, 생오이를 한 대여섯 개 되는 것 같아요.
오이요?
다 이렇게 먹기 좋게 썰어서 그걸 이렇게 갖다 주시더라고요, 지사님 앞에.
그게 안주예요?
그 오이만 이렇게 드시고, 그리고 이분이
아, 그럼 앞에 앉은 기자들도 안주 먹기가 좀 불편하지 않아요?
아니 먹다 보면 먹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하나씩 먹어보고 이렇게.
<laughs> 이제 민선, 특히 이제 광역자치단체장 같은 경우는 또 미디어에 어떻게 자기 이미지를 만들어낼 건가 이런 것도 아까 얘기한 이재명 지사나 박원순 서울시장하고 다르게 그런 것들이 우리 대중들이 소탈하고 좀 친화적으로 비춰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또 본인이 또 MBC 사장 출신이고 또 오랫동안 기자를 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잘 좀 활용하는 것 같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조금 더 유튜브라든지 이런 쪽에서 더 좀 인기를 얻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이번 주 주제는 강원도 민선 7기 중간평가.
네.
기준 또 말씀해 주실까요?
네, 오늘 저희 방송은 꼭 최 지사님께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사람 한 번 좀 만나야겠네 <laughs> 할 정도의 강력한 그런 핵폭탄급
네네. 부담스러운데.
센 걸로 주세요.
예.
네.
센 걸로.
저는 세지 않습니다. 밑밥을 좀 깔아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반환점 돈 최문순 도정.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때.
선택과 집중.
선택과 집중, 네.
네.
저는 답설야 중거라는 한시를 좀 인용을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탈락.
<laughs> 이게 뭐냐면 민선 7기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할 때까지 본인이 어떻게 걸어가야지 다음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거나 또 강원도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의미에서 칼럼 제목으로 답설야 중거를 오늘 제시하겠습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과거는 묻지 마세요 하고 싶어요. 일단은
아, 끝이에요?
짧게 뽑는 거 아닌가요, 헤드라인은? 조금 이제 설명드리자면 당장 성과가 드러나지 않는 일들, 더 매몰하지 말고 미래지향적인 관점에서 모든 걸 남은 2년을 봐주셨으면 하는 의미로 과거는 묻지 마세요.
예. 그렇죠. 과거는 묻지 마세요.
네.
아.
그 최기영 기자님의 과거는 묻지 말고 미래로 나아가자, 뭐 그런 뜻 아닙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laughs> 아니, 제가 저 핸섬 기자님께 드리고 싶어서
네.
네.
제가 좀 첨언을 했습니다.
네.
오늘
네.
네.
제가 뉴페이스 처음 만나서 반가운 마음도 있고
네.
네.
최기영 기자님께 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아.
뭘 주나요?
안 줘요?
네.
그냥 기분 좋은 거군요.
박수를 드립니다. 네.
네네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네.
네. 속 시원하게 할 말은 하자.
강원도 열혈 기자들이여.
눈치 보지 말고
강원 기자회견으로 모이세요.